안녕하세요, 하툰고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내용으로는 아틀라스의 정복자들 그리고 사이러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틀라스 서사에서 가장 강력한 필멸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이러스와 그의 동료였던 정복자들에 대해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신의 아버지를 찾기 위해 아틀라스의 세계를 탐험하기로 마음먹은 자나는 자신과 협력할 수 있는 강력한 유배자들을 섭외했었습니다. 그들은 템플러 출신인 바란과 귀족 출신인 베리타니아, 그리고 검은 근위대 출신인 드록스와 어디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은 사냥꾼 알헤즈민, 마지막으로 모든 유배자들로부터 경외를 받는 사이러스까지 총 다섯 명이었죠. 사이러스는 자연스럽게 팀의 리더가 되었으며 그들은 각자의 특기를 살려 아틀라스를 수색하고 자나의 아버지를 찾아 엘더와의 전쟁을 끝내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이 와중에 자나는 아틀라스가 광기의 공간임을 깨달았고 당시에 자나는 이 광기가 엘더로부터 나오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죠. 쉐이퍼와 엘더의 전쟁이 한창일 당시 자나가 우주의 신비를 찾아내어 드디어 엘더를 추방할 수 있게 되었고, 자나와 유배자들은 쉐이퍼를 처치한 후 엘더를 추방시키기 위해 우주의 신비를 작동시켰습니다. 하지만 엘더의 몸부림은 심상치 않았고 결국 자나가 위험에 처할 것이라 생각한 사이러스가 자신의 몸을 던져 엘더와 함께 아틀라스 바깥 어딘가로 추방당하게 되죠. 당시 사이러스와 자나는 다른 이들에겐 밝히지 않았지만 연인 관계였는데, 자나는 이 사건으로 아버지와 연인 두 사람을 동시에 잃게 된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자나는 아틀라스와 세계를 구했다는 사실과 자신이 쫓아오던 모든 목적을 완수했다는 안도감에 마음을 추스릴 수 있었죠. 하지만 모든 일이 끝났을 것이라는 자나의 예상과는 다르게 자신과 협력해오던 유배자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끝없이 아틀라스의 세계에 발을 들이며 그 안에서 자나가 보기엔 학살과 다름없는 무의미한 파괴 행위를 반복했죠. 그리고 자나의 예상과는 다르게 엘더를 추방했지만 아틀라스 안에서 흘러나오는 광기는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나가 보기에 유배자들은 이미 광기에 휩싸여 자신을 통제할 수 없는 위협적인 존재로 변모되어 있었고, 결국 자나는 이러한 위협들을 세상과 격리시키기 위해 아틀라스의 내부에서부터 지도장치를 과부하시켜 자신을 포함한 모두를 아틀라스의 세계에 가둬버렸습니다. 하지만 자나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있었으니 지도장치가 하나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키타바의 사후 재건된 오리아스에 도착한 유배자는 오리아스의 신임 정보장교 키락이라는 인물로부터 갑작스러운 부탁을 듣게 됩니다. 키락은 자신의 동생 바란이 최근 급진주의자 중 한 명인 자나라는 인물과 과도하게 어울리고 있으며 최근 이들에 관한 소문이 좋지 않으니 그들이 사용하는 장소인 옛 템플러의 실험실로 찾아가 진상을 확인해보자는 것이었죠. 키락과 함께 템플러의 실험실로 들어간 유배자는 갑작스럽게 폭발하는 기계장치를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키락은 동생의 말에 의하면 저 기계는 또 다른 세계로 갈 수 있는 장치라고 했다며 기술자들을 모아 이 장치를 새로 만들어야 할 것 같다 이야기하게 되죠. 당연히 아무 지식도 없이 맨 땅에 새로 만들 수는 없으니 키락은 이 물건이 베나리우스의 지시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며 성유물 보관실에 있는 그의 금고를 수색하면 무언가 단서를 찾아낼 수 있을 것이라 예상합니다. 도미누스의 집무실에서 금고실의 열쇠를 찾은 유배자 일행은 베나리우스의 금고실로 들어가 또 다른 지도장치를 발견하게 되죠. 장치가 또다시 폭발할 것을 걱정한 키락은 이 장치를 유배자의 은신처로 옮겨 자신의 동생 바란을 찾는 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최초 바란이 보내온 편지에 동봉된 지도를 활용해 아틀라스의 수색을 시작한 유배자는 아틀라스 내부에서 또 다른 지도들을 얻게 되며 점점 더 많은 구역을 탐험할 수 있게 되었죠. 아틀라스 내부에서 그것을 보다 못한 자나는 결국 유배자의 앞에 나타나게 되어 이 정도로 격리될 것이라 생각했던 자신이 어리석었다며 현재의 아틀라스 상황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엘더를 추방한 후 자신의 동료들은 결국 광기에 사로잡혔고 모두를 아틀라스에 가두었지만 결국 서로가 서로를 배신해 뿔뿔이 흩어진 것이 현재의 상황이었죠. 당연히 키락은 그녀의 말을 의심했지만 당장의 아틀라스 지식은 자나를 따라갈 수 없었고 바란을 찾기 위해선 그녀와 협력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유배자는 자나의 도움을 받아 아틀라스를 수색해 흩어진 엘더 슬레이어들의 흔적을 찾아 움직였고 그들의 흔적을 찾으면 키락이 군사적 지식을 활용해 그들의 시타델이 어디 있는지 예상하여 아틀라스의 수색 범위를 점점 좁혀 들어갔죠. 수색 끝에 바란을 만난 유배자는 이미 바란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진 상태였음을 깨달았고 그와의 전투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바란은 그곳을 빠져나갈 때 돌 하나를 떨어뜨리고 갔는데 자나는 이것이 감시자의 돌이라는 것이며 그들은 이것을 활용해 아틀라스 깊은 곳으로 숨어 들어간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감시자의 돌은 엘더에게 잡아먹힌 수많은 영혼들이 영겁의 시간에 걸쳐 응축된 아틀라스의 에너지를 담고 있는 돌이라 했죠. 유배자는 아틀라스에 있는 시타델에 감시자의 돌을 꽂아 그곳을 더 깊은 구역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며 아틀라스 안에서 구역을 나눠 각각 그 구역을 정복하고 있던 바란과 베리타니아, 드록스, 알헤즈민을 추적하여 처치한 유배자는 그들에게서 각각의 감시자의 돌들을 모아 아틀라스의 깊은 곳으로 파고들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그들을 처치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되었는데 사이러스라는 인물이 아틀라스로 돌아왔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자나는 사이러스가 당연히 죽었을 것이라 생각했었는데 그가 돌아온다면 다른 이들보다 훨씬 더 압도적인 광기에 노출되어 있었을 것이라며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를 막아야 할 것이라 이야기하죠. 근데 어쩌라는 것인지 모르니 유배자는 우선 하던 대로 각성자의 돌을 모아 시타델에 장착시켜 아틀라스를 더 위험한 곳으로 변화시키는 작업을 반복했습니다. 유배자가 네 번째 각성자의 돌을 시타델에 장착한 후 은신처로 돌아오게 되자 키락은 걱정스러운 말을 건넸습니다. 갑작스럽게 밀려오는 폭풍과도 같은 힘이 아틀라스를 휩쓸고 있다면서 뭔가 불안한 일이 시작되는 것 같다고 이야기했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정복자들을 찾아 움직이던 유배자에게 키락은 이전에 관측했던 미지의 힘이 아틀라스의 특성이라 생각했었는데 규칙을 발견했다며 그것은 닿는 것을 모조리 분해시키는 힘을 가진 폭풍이라 이야기했습니다. 그 폭풍의 중심엔 그 힘을 사용하는 정체불명의 인물이 있을 것으로 예상한 키락의 말에 따라 유배자는 자나와 키락 모두와 함께 폭풍의 중심인 태풍의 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유배자는 과거 자나가 만든 팀의 리더였던 사이러스를 마주할 수 있게 되죠. 사이러스는 과거 큰 목표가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단순히 권력을 추구하거나 부를 쌓는 것이 아닌 말 그대로 세상을 구하거나 세계의 영웅이 된다거나 하는 그런 목표 말이죠. 그렇기에 엘더를 처치하고 아틀라스와 세계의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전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기회를 준 자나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칠 생각도 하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팀을 이뤄 움직이는 것을 전혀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마음속으로는 친구이자 동료들이라 부르는 이들을 책임지고 싶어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러한 일을 증오했죠. 그러한 마음은 자나를 바라보며 숨기고 참아내었습니다. 표면적으로 그는 아주 유능한 리더였으며 그의 힘은 다른 네 명을 합친 것보다 강했으니까요. 그들의 목표였던 엘더를 처음으로 마주한 사이러스는 전율했습니다. 자신은 두려움이라는 것을 몰랐으며 용감한 사람이라 생각했었는데 마구 뒤엉킨 팔과 입속의 끝없는 심연을 마주한 순간 심장마저 얼어붙는 공포를 느낀 것이었죠. 사이러스는 이것이 진정 자신이 원하던 평생의 목표라 생각했습니다. 엘더와 최후의 전투에 임하기 직전 사이러스는 어리석은 일에 낭비한 지난 시간들을 후회하며 혹여나 이 전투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면 당시의 기분을 자나에게 전해줄 것이라 다짐했었죠.
하지만 결국 사이러스는 자나를 지키기 위해 엘더와 함께 사라졌고 순간적으로 의식을 잃은 그는 곧 정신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유리 같은 것 안에 갇혀 있었으며 움직일 수도 말을 할 수도 없는 그의 눈앞에 모든 것이 보였습니다. 사이러스는 자신이 바라보는 모든 것이 떠나가고 친구와 동료라 부르던 이들, 그리고 자나가 떠나가는 것을 보았죠. 그리곤 갑작스럽게 모든 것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수천의 낮과 밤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모든 감정을 잃은 그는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어디든 갈 수 있었죠. 그리고 우주가 무엇인지 볼 수 있게 되었는데 사이러스의 눈에 그것은 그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후 그는 자신이 추방당했던 아틀라스의 중심부로 돌아와 자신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태풍의 눈이라는 공간을 창조한 것이었죠. 우주를 볼 수 있던 그는 아틀라스 내부에서 지도장치를 만들어냈고 그 지도장치는 바깥쪽 세상에 파괴된 자나의 지도장치와 연결되었습니다. 사이러스는 엘더와 쉐이퍼조차 해내지 못한 아틀라스 내부에서 외부의 공간의 지도장치의 형성을 성공한 것이죠. 자신의 감정을 찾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던 사이러스가 선택한 일은 자신의 힘을 개방하여 눈앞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나면 오리아스의 주민들이 무언가 반응을 보일 것이고 그로 인해 자신이 어떠한 것이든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현재 사이러스가 오리아스로 이동하려는 찰나 히락과 자나, 유배자가 들이닥친 것이었습니다. 사이러스는 자신을 떠난 자나에게 분노를 느껴야 하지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 말하며 그녀를 공격했고 히락은 순간적으로 몸을 던져 자나를 지켜주게 되죠. 이러한 모습들을 봤음에도 여전히 감정을 느끼지 못한 사이러스는 자신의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지도장치의 포탈로 몸을 던지게 됩니다. 유배자는 최대한 빠르게 사이러스를 쫓아왔지만 사이러스는 순식간에 오리아스 전역을 붕괴시키고 있었고 자신을 쫓아온 유배자를 발견하여 전투를 벌이게 되죠. 격렬한 전투가 이어지던 중 자신이 유배자에게 밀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챈 사이러스는 엘더를 마주했을 때와 같은 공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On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alive.
그러한 순간에서 자신이 살아있음을 깨달은 그는 진정한 힘을 개방하여 유배자와의 전투를 즐기게 되었죠. 하지만 그 싸움의 끝은 결국 사이러스의 패배로 막을 내렸고 그는 유배자의 눈앞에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사이러스와 아틀라스의 정복자들로부터 찾아오는 위협은 끝이 났지만 사이러스의 진정한 죽음을 눈앞에서 마주한 자나는 상실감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틀라스의 세계로 떠나버렸죠.
또한 오리아스는 키타바의 강림 당시보다 훨씬 처참한 수준으로 파괴되었으며 키락은 무너져가는 오리아스를 포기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을 모아 카루이 군도로 이동하게 됩니다. 카루이인들은 자신들을 노예로 부려오던 오리아스의 피난민들을 받아주게 되었고 키락은 그곳에서 민병대를 설립해 아틀라스의 광기에 물들은 또 다른 위협이 자신들의 세계를 침공하지 않을까 걱정하며 아틀라스를 수색하게 되죠. 물론 키락이 직접 하진 않았고 일부 병사들과 강력한 유배자 그리고 특정 임무에 적합한 대가들을 이용해 아틀라스를 수색하였습니다. 니코는 직접 아틀라스로 들어가지 않는 키락에게 불만을 가지기도 했지만 키락은 자신이 사이러스의 공격을 받은 상처가 재생되는 속도와 거의 동일한 속도로 붕괴되고 있다고 이야기한 만큼 아마 현장으로 다시 돌아갈 일은 없을 듯 보입니다.